십자가 붙들게. 우리 큰 목소리로 최후 승리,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내 주님께 위하신 나의 고향집에 나를 부르실 그날에 영광 중에 우리 주와 함께, 우리 주와 내가 죽도록 최후 승리 얻을 때까지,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게. 우리 최후 승리 얻을 때까지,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어머 할렐루야. 박수치며 주의 친절한 발에 안기세 우리 마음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발에 주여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 영원하신 우리 한 번 더 주의 주의 친절한 발에 안기세 우리 마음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요. 여러분들과 함께 주의 더 큰 목소리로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 다시 한번 주의 친절한 주의 친절한 발에 안기세 우리 마음이 항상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발에 안 주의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두루 광명하게 비치 천성 전성 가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 주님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 영원하신 주의 발에 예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주의 보좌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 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 주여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할렐루야. 오늘 은혜 사랑샘 교회 첫 성회를 하나님께 의탁하며 주여 삼창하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나를 커다바이르스코여라바이라바레스코여라바이라바 보니가르비리스키와 커다바리비리 보니가다바라바스코여라바리요. 주의 사자들이요, 주의 군대들이요, 주의 군사들이요, 진주 땅을 영적으로 장악할지어다. 오라바디리비로스코여라바디리바라바라 오라바디비리스키리바디리 오리가다바디리비리 오라바다바디리바리스크로코 우리비리비리스코라바이가다바리 오리가다바리스코. 마귀가 너의 목을 잡고 있더냐? 원리가리비리가라비스코라바디리비리비리스키도로도스 원리가다바리비리비리 코다바리비리스키로 원리가다바리비리스코라바이가라바. 하나님 아버지여, 이곳에 성령의 불이, 성령의 불이, 성령의 불이, 말씀의 영이, 말씀의 영이, 말씀의 영이, 권위의 영이, 권위의 영이 이 성회를 통하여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라바디리비리스키로바 오라바디리비리스키로바 오리가다바리디라바디리바리스키로바 오리가디리비리비리스코다바리비리 오리가리비리오리가라바이라바이라 와이가다바리라바 와이가다바리비리스코다바리비리 와이가다바리비리스코다바리비리 와이가다바리비리바리 성령의 불로 버리비리 이 성전에 하나님 말씀하여 주옵소서. 와리가다바리 비리비리스키리바로로 와리가다바리 비리가라비리라바리라바라 와리가다바리 비리비리 오리야라바이라바라 비리비스키리 와리가다바리 비리바리바리 비리비스 와리가다바리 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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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코르바리 비리 우리가다바리 비리 오리가라바이라바이라바이야스리비 와리가다바리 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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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리가다바리 바리 비리 우리 바리 비스키리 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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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리 비스코르바리 비리 우리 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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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리스키리 와리가다바리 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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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리가다바리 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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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리가다바리 하라. 오라바비리마 서로바로를 세우신 강사 목사님이 하나님의 성령의 옷을 입게 도와주시고 말씀의 옷을 입게 도와주시고 여호와의 발이여 계소서 계소서 능력으로 베풀어 주셔서 능력으로 베풀어 주옵소서. 오라비비리비리비리스 와리가라바리비리비스 와리가라바리비리비리스 와리가라바리바리바리바리라 오라바리비리비리비리바리바리 오리바리바리바리바리바리 오라바리바리바리바리라. 주여 성령 하나님이여 이라가라비비리비스키리바도리비리비스 와리가라바리비리비리가라비리비스키리바라바리여러바 하나님 불받게 하여 주시고요, 불받게 하여 주시고 불이 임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영광으로 나타내실 것을 믿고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다시 세운 회개각성 부흥예배를 일 년 전에 하나님께서 발족하시고 정확히 딱 오늘이 하나님 일 년이 되는 날입니다. 주님께서 이천이십삼 년 마지막을 특별히 사랑하시는 우리 김은혜 목사님의 귀한 제단에서 하나님 아버지 이천이십 년 마지막 성회를 열 수 있도록 특별히 계획하여 주시고 조성해 주셔서 주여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성전을 통하여 여호와께 구속받은 자들이 돌아와 노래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시고 영원한 기쁨들이 하나님 그들의 머리에 있게 하여 주시며 이 성전을 통하여 슬픔과 탄식들이 달아나게 도와주옵시기를 주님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이날 때까지 주께서 귀한 여종을 훈련시키시고 단련시키시고 낙심의 속에서도 좌절의 속에서도 주님만을 붙잡으며 하나님 아버지여 주님 앞에 달려왔던 모든 시간들을 주님께서 합격점을 주면서 이 성전을 허락해 주셨사오니 이곳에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고 사랑의 샘물이 터져나오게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성전을 통하여 많은 자들이 주께로 돌아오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처럼 부족한 종들을 이곳까지 물려주신 내 아버지여, 마음껏 하나님께 예배드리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군사는 눌려있는 것이 아니라 젖어있는 것이 아니라 영의 군사들은 영령으로 말하는 것이오니 사랑하는 주의 종들이 이 강단에 설 때마다 이 성전에 흐르시는 하나님의 귀한 권세를 하나님 거머쥐게 역사하여 주셔서 내년을 기약하게 하시고 내년을 예비하게 도와주시고 내년에 나를 쓰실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삼박 사일 모든 일정 가운데 주께서 하나님 아버지의 분초마다 시초마다 주께서 도와주시고 원수 마귀 일절 틈타지 못하게 하시되 틈타더라도 불을 맞고 다 나가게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불을 맞고 다 나가게 도와주시고 사랑하는 군대들이 왔사오니 성대를 열어 하나님을 찬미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열정을 다하여 주를 높이게 도와주시고 말씀을 아멘으로 받게 하여 주시며 강사님들에게 말씀의 불을 넣어 주셔서 하나님 세미나의 말씀들이 사라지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어린아이 같은 말씀이 사라지게 도와주시고 불같은 생명의 말씀이 이 강단을 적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다시 샘을 통하여 이 은혜 사랑샘 교회가 앞으로 번창의 복을 받을 것이온데 이 협회는 아버지께서 창설하신 분들이오니 우리는 연합하여 삼박 삼일 동안 마음껏 부르짖고 성전을 축복하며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갈 수 있는 귀한 성회로 삼아 주시옵소서. 영광을 받으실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리옵나이다. 네, 우리 인사 나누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교회가 너무 아름답죠? 네. 어, 여기 오면은 하나님 은혜도 생각나지만 컴퓨터도 없잖아요. 너무 컨텐츠. 그리고 우리 김은혜 목사님은 제가 오 년 전에 진주기도원에 삼 일 금식하러 들어갔다가 거기서 한 일 년 붙들렸었어요. 일 년.